사랑하는 광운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는데 날씨는 아직도 아침과 저녁으로 쌀쌀하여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오미크론의 증세가 가라앉지 않고 있어서 대학도 방역에 더욱 철저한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 회차 총장 Biweekly Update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육부 방역 현장 점검입니다. 삼월 십일 오전 열 시부터 코로나 방역 지원 관련하여 교육부가 우리 대학의 현장 방문을 실시하였습니다. 점검 내용은 교육부가 제시한 체크리스트를 중심으로 대학 내 방역 관리 현황을 확인하였으며, 우리 대학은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방역 관리를 잘 수행하고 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이를 위해 수고해 주신 관련 부처장님 및 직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두 번째는 동문기업 주식회사 테라텍 방문입니다. 삼월 십일에는 대외국제처장과 함께 서울시 금천구 가상동에 있는 주식회사 테라텍을 방문하였습니다. 이 회사는 우리 대학 응용전자공학과 칠십칠 학번이신 공영상 대표께서 천구백구십삼 년 설립하였습니다. 주요 사업 분야로는 인텔 서버 총판, 에이치피씨 서버 구축, 스토리지 구축, 아이티 인프라 컨설팅 등입니다. 현재 우리 대학에서 준비하고 있는 인공지능 융합 혁신 인재 양성 사업의 협력기관으로 참여할 예정으로 협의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김장곤 동문 발전기금 전달식입니다. 삼월 십칠일에 화도관 총장실에서 무선통신공학과 육사학번이신 주식회사 레인보 김장곤 회장께서 광운사랑 발전기금으로 삼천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김장곤 회장님은 광운대학교의 발전을 위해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서 깊게 생각한다면서 동문기업과 대학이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다양한 산학연계 프로그램을 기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식회사 레인보 김종우 대표이사와 함께 홍의석 명예교수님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김장곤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는 총장과 학과별 교수 간담회 시작입니다. 총장과 우리 대학 학과별 교수님들과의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삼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총장이 학과별로 순회 방문하여 소속 교수님들과의 간담회를 갖는 일정을 계획하였습니다. 먼저 전자정보공과대학 전기공학과를 시작으로 매일 오후에 두 개의 학과를 방문하여 교수님과 안건 설정 없이 자유롭게 모든 사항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교수님들과 학과의 애로사항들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교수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광운포럼 발전기금 전달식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화도관 총장실에서 광운사랑 발전기금으로 광운포럼에서 일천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광운포럼은 광운대학교 직원 퇴직자 모임으로 광운포럼 이재훈 회장님, 배희숙 부회장님, 최재청 총무님, 그리고 김창동 감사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정기적으로 발전기금을 기탁해 주시는 광운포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제사 회차 총장 Biweekly Update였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들을 이 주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